오늘은 성탄 후 첫 번째 주일이자 2020년 마지막 주일은 송년주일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교회와 모든 가족들에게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으며 지켜주시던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앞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합시다. 우리 지난 해는 어느 해와는 다른 정말 다양한 힘든 가운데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은혜 안에 살았던 은혜의 한 해였다고 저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살 수 있었던 한 해였었습니다. 우리 교회적으로 또 저 개인적으로 지난 한 해는 하나님의 은혜였노라 저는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었던 시간 시간이 우리 교회 역사 가운데 없었던 한 해였었습니다. 어떤 일들마다 시간 시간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이 어렵고 때로는 우리 상황들이 우리 절망케 하는 상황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마음들이 모아져서 잘 감당해서 송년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린 지난 한 해 우리 역사에 처음 경험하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그리고 우리 지구촌이 상상하지 못했던 힘든 시간을 보내왔고 그리고 지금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모두들이 우리 함께 간절히 예배드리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지만 우리 모든 교우들이 또 한국교회가 또 세계교회가 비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비대면 온라인을 통해 예배 드릴 수 있는 분도 있지만 그냥 우리 교우들 가운데는 이것조차 참여하지 못하는 우리 교우들이 있다고 생각할 때 목회자로서는 마음이 힘듭니다. 우리 작년까지는 비대면 예배란 말 용어 자체도 사실은 잘 알지 못했던 용어였었습니다. 우리 1년 동안 지내면서 익숙해진 우리 삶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가정의 예배를 드리는 정말 새로운 이 공동체, 새로운 공간이 다시 확인되어졌다라고 하는 이런 감사함도 있지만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함께 모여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또 이 맑고 밝은 한 얼굴로 우리 친교를 나누는 또 삶을 나누는 이런 것을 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우리 심령을 무겁게 하고 있습니다.
이 송년주일을 맞이하면서 지난 한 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 앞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왔는지를 되돌아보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진정 믿음의 온전한 삶을 살아왔고 믿음의 길을 어떻게 걸어왔는지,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역사 앞에 어떻게 반응해 왔는지 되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우리 삶을 마무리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대나무가 이 마디마디가 있어서 대나무가 튼튼하듯이 이번 한 해를 우리가 한 매듭을 지음으로 인해서 다시 새로운 이 마디를 만들어 나가는 믿음의 역사가 이번 송년주일, 송년주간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길에는 좋은 길들이 있었고 평탄한 길들이 있었습니다. 따뜻한 햇볕이 있었고 신선한 바람이 있는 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심한 비바람이 부는 길들이 있었고 외로운 길도 있었고 걷기 힘든 길도 있었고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 길들도 있었고 고통스러운 길들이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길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앞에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할 때 이런 모든 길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였는가를 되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서 감사하고 찬양하기도 했었지만 때로는 이 비바람이 부는 이 고통스러운 그 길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했었던 우리의 연약함과 나약함을 우리 송년주일을 맞이해서 회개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더 큰 복과 사명을 맡기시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지금 우리가 힘든 과정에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상황 속에서 우리를 이끄시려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때로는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살아왔던 우리의 이 부족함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의 시간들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2020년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2020년은 우리 기독교 역사뿐 우리 세계 역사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정말 고통스럽게 지냈던 이 역사는 아마 흘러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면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한 뜻대로 살지 못했던 우리의 연약함을, 부족함을, 죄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그런 존귀한 시간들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순종하지 못했던 그 마음과 삶 때문에 온전하지 못했던 이 지난 시간들, 우리 지나간 옛사람, 옛삶을 우리는 그리고 버려야 됩니다. 붙잡혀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이렇게 믿음을 도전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옛사람을 그 행실과 함께 벗어 버리십시오. 우리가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가지고 있었던 우리의 하나님과 온전치 못했던 우리의 나약한 삶들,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우리의 부족함들, 이 옛사람을 행실과 함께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신앙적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서 말씀은 우리 아기 예수 출산 후에 정결에 대한 예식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 정결하게 되는 귀한 참 마리아가 정결 예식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갔을 때의 사건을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레위기 12장에 보면 아기를 낳은 여인들에 대한 규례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이 산모들은 아기를 낳게 되면 기한이 되었을 때 이 부정하게 되어졌다고 이야기하고 정결 예식을 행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우리말로 하면 산모들의 위생과 건강함을 위해서 사람들과 격리시켜주는 하나의 하나님의 지혜인 것이죠. 그 기한이 찼을 때 사람들은 그 기한이 끝나면 하나님 앞에 번제와 속죄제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게 되어지고 이 제사장 산모에게 정결하게 되었다라는 선포를 해주게 함으로써 삶으로 돌아오게 해줍니다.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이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 제물들, 이 어린 양을 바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지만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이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들로 제사를 드리는, 오늘 본문에도 이 마리아와 요셉이 지금 산비둘기, 집비둘기 이야기하는 것이 가난하였기 때문에 이 제물을 드렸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 요한복음, 이 복음서의 말씀들은 여기 복음서 전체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무대라고 생각하면 주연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주인 되신 예수님은 이 복음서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 자신이 누구신가를 말씀하시고 증언하시고 삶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서 말씀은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이 갓난아기 예수님은 본인이 주인공이고 주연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누구인지 말도 할 수 없는, 자신의 존재를 알릴 수 없는 갓난 아기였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거기서 누군가가 이 아기 예수를 분명히 증언해 주지 않으면 그냥 헌화식에 온 이들의 율법에 의한 헌화식에 온 평범한 아기가 될 뿐이었습니다. 이 아기는 온 세상 깜짝 놀랄 이 땅 오신 하나님이시고 이 땅 인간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이신데 그 누구도 알아주지 못한 채 끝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요한복음의 표현대로 한다면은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왔음에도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는 그런 형국의 상황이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시몬이란 노인이 성전에 들어와서 이 아기 예수를 보고 기쁨과 감동에 겨워서 아기를 품에 안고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의 기도를 드리게 되어집니다. 이 시몬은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기도를 응답해 주셨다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격하고 고백을 합니다. 살아서 주의 구원을 보리라는 예언을 내 안에서 이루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예언이 자신 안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편안히 이 세상을 떠날 수 있게 되었다고 고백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몬으로 인해서 제사장이 아니라 성령을 받은 노인 이 시몬의 품에 안겨서 경배를 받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을 알아보고 경배한 시몬은 우리 성경에 보면 평소 의롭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매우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메시아 오심을 목마르게 사모하고 있었고 그 사모함 속에서 인내 살아왔던 사람이 시몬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에게 그 누구도 알아보지 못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는 영안을 갖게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시몬은 찬송을 통해서 아기 예수의 일생, 아기 예수의 삶을 예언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아기 예수는 유대를 넘어서 온 세계 빛이 되실 분이라는 것을 그런 예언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영광을 안겨줄 분이시다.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 세상에 영광을 알려줄 뿐만 아니라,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이 예수는 동족들로부터 숱한 고난을 당하게 되어질 것이고, 그 바람의 어미로서 이 마리아는 가슴에 깊은 상처와 아픔을 당할 것이라는 것을 예고를 하게 되어집니다.
메시아이신 아들 때문에 속쓰린 일들이 많아질 이 마리아의 삶을 예언해 준 것입니다. 하나님 역사의 주연이셨던 예수님을 위해서 여기 시므온은 조연으로서, 거룩한 조연으로서, 위대한 조연으로서 이 땅에 오신 구세주, 이 땅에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리는 위대한 사명을 그는 감당하게 되어졌습니다. 존귀한 사역을 감당한 것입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에 이 출애굽기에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위대한 주연과 같이 주인공이었던 모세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 모세 탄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모세를 위해서 쓰임받았던 그 시대 거룩한 조연들, 그 시대 위대한 조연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지금 증언해 줍니다. 모세는 태어나자마자 히브리 산의 아기라고 하는 그 이유 때문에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하게 되어집니다. 애굽 왕의 횡포 때문에 이 살해 당하거나 나일 강가에 이제 버려질 위험에 처해 있는 모세였었습니다. 본인의 의사와 관계없이 험악한 세월을 만나서 당하게 된 기가 막힌 이 운명이 여기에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출애굽기 말씀은 이 결론을 모세는 대적자 바로의 궁전에서 보호를 받으면서 성장하는 귀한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주인공이었던 이 모세를 위해서, 그리고 그 이후에 80년 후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조연으로 쓰임을 받게 되어집니다. 여기 첫 번째 조연은 히브리 산파된 십브라와 부아의 역할이었습니다. 애굽왕 바로는 이 산파 십브라와 이 부아의 명령을 내서 히브리인들이 해산을 하게 되어지면 산에, 특히 산에 태어나게 되어지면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뭐라고 되어져 있는가 하면 이 산파 이 십브라 부아는 바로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다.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왕의 명령을 어기고 이 산의 아이들을 다 살려주었다. 성경 기록합니다. 산파들은 히브리 여인들은 건강해서 산파들이 이르기 전에 여인들이 아이를 낳아버린다는 말로 모세에게 변명을 하고 바로왕에게 변명을 하고 그들의 구원의 역사를 이어지게 합니다. 이때 바로 더욱 강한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히브리 사람들은 아들들이 태어나면 무조건 그 산의 아이들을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모세 어린 누인 이 미리암은 아기 동생인 모세를 살려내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어집니다. 이 나일강에 떠내려가는 이 아이의 갈대 상자, 이 갈대 상자 끝까지 따라가서 지켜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목욕하러 나온 이 바로의 땅에 발견되어지도록 아마 이끌었을 것입니다. 그때 누나 미리암이 등장을 해서 이제 그 공주 앞에 나가서 히브리인 유목의 젖을 먹이자고 이야기를 했고, 모세와 미리암의 어머니, 친모자, 이 모세의 어머니를 소개함으로 인해서 모세의 피난처를 안전하게 확보하는 그런 귀한 조연의 역할을 맡게 되어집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바로의 공주도 모세를 살리는 중요한 이 조연의 역할을 했었습니다. 만일 바로의 딸이 갈대 상자에 담겨진 이 히브리인의 아기를 보면서 마음의 부담을 느끼지 않았다고 한다면 모세의 운명은 그냥 나일강 물과 함께 흘러가 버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냥 우는 아기를 보고 이 가련하고 불쌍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모세는 친엄마의 젖을 먹고 자랄 수가 있었고, 그의 궁전에서 최고의 교육과 양육을 받을 수 있는 거룩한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 프랑스 에펠탑, 이 프랑스에서 가장 높은, 가장이 아니라 뭐 이거밖에 없으니까 가장 높은 에펠탑 유명해서 뭐 사람들이 지금은 이 관광지로 유명하지만, 이 에펠탑이 세워졌을 때 에펠탑을 싫어하는 사람이 많이 있었다. 이 철제로 된 너무 높이 올라간 이 철제 에펠탑을. 근데 이 사람들이 식사를 어디에 가서 하는가 하면은 에펠탑 아래에 가서 먹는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 프랑스 파리의 어느 곳에 가서도 다 보이는데 오직 에펠탑 아래 들어가면 안 보인다. 뭐 그래서 거기서 밥을 먹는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모세로 만약 히브리로 살았다면, 히브리 아이로 살았다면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살았을 텐데 바로의 궁전 가장 중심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보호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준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주인공, 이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냈던 이 모세를 위해서 수많은 조연들이 쓰임을 받았습니다. 여기 산파, 이 십보라 부하, 모세 누나 미리암, 어머니 요게벳, 이 바로의 공주, 이들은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위해 쓰임 받았던 거룩한 조연들이었습니다. 이 조연들이 아니면 이 주연이었던 모세가 하나님의 역사의 무대에 올라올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들이 오늘 우리가 주어지지 않았지만 이 디모데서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훌륭한 조력자이자 동역자인 디모데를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디모데는 이 세상에서 이 주연 사도 바울의 단순 조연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위대한 조연이었던 이 디모데가 있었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이 이 세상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그에게 주어질 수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조연은 세례 요한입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흥하여 되었고 나는 쇠하여 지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역을 먼저 시작했던 이 세례 요한, 그러나 그는 겸손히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낮추게 되어집니다. 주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위대한 조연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에 있어서 진정한 우리의 삶의 주인공이자 주연은 우리가 아니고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주인공을 우리 주연 되시는 그 예수님을 빛나게 하는 역할이 바로 우리의 역할들입니다. 우리는 오직 주연이신 예수님을 드러내고 높이는 조연으로 우리는 겸손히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만약 내가 내 삶의 주인공이 되려고 하면 성경은 이것을 죄다, 교만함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난 2020년 우리 한 해는 우리 교회는 여러 힘든 상황에서도 우리 주연 되시는 주인공 되신 우리 주님을 위해서 우리 1년 동안 우리는 거룩한 조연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 조연의 삶을 주님 앞에 헌신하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우리는 지켜왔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이것만으로도 하나님께 경배드릴 이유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들이 이뤄낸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들이, 우리 교회 지도자들이 이뤄낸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주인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키셨으며 우리의 역사를 만들어 오셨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를 위협하고 힘들게 해도 우리 상황에 대해 낙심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삶을 가로막고 이 거리두기를 통해서 마음까지도 가로막았던 이런 세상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았던 것은 우리 삶의 주인공이시고 주연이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21년이 기대가 되어집니다. 지금 우리 상황이 끝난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당분간 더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 세상에 위협이 있고 세상에 도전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사회적인 영향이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 삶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이 하나님의 역사의 무대에서 주인공이시고 주연으로 일하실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담대하게 2021년을 우리는 걸어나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안에서 하나가 돼서 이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역사 앞에 우리가 거룩한 조연으로 쓰임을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믿음의 삶, 우리 믿음의 가정, 우리 믿음의 교회가 되어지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가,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 사회가 지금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난 1년 동안 하나님 온전하지 못했던 우리 삶들을 하나님 아시오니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이제 2021년은 더욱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직 나의 삶의 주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거룩한 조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쓰임 받는 것을 영광으로 은혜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